안녕하십니까, 리얼머니TV의 정팀장 오늘은 7월달 급상승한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가치 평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첫 번째로 이더리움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 비트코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왜 이더리움이 7월달에 급상승하나요?
그 런던 하드포크 때문에 그렇죠.
아,
그 뒤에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보고서는 그 그레이스케일 잘 아시다시피 그레이스케일에서 만든 거를 고팍스에서 번역 및 제거하고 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 보고 싶으시면 이 고팍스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예.
일단 이더리움 가치 평가를 해볼 건데, 이더리움은 일단 지금 두 번째로 큰 블록체인이거든요.
한국으로 치면은 뭐 SK 하이닉스.
SK 하이닉스 정도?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시가총액도 두 번째로 크고 당연히.
예.
비트코인이 이제 언제 어디서나 쓸 수 있는 검증 가능한 회계 시스템을 제공했다고 하면, 이더리움은 탈중앙 방식의 전 세계적인 컴퓨터 네트워크를 지금 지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사실 자산으로서 역할을 많이 가진다고 하면은 이더리움은 실제로 쓸 수 있는, 예.
그렇죠. 그렇죠. 플랫폼 같은 느낌. 그래서 이제 미리 코딩된 논리대로 애플리케이션이 구동되고, 이거 smart contract라 그러죠.
예.
그리고 뭐 다 똑같지만 뭐 3자가 개입할 수 없는 완전히 탈중앙화된 형태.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더리움이 만들어내는 신뢰 환경의 핵심 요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만큼 시장이 크고 미래 비전이 있기 때문에 후발주자들이 굉장히 많이 붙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역사적으로 신뢰라고 하면 이 신뢰가 있어야지 활발한 무역을 가능하게 하거든요. 이런 이더리움 플랫폼 안에서 이 신뢰가 있기 때문에 활발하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은 거래가 안 되는데 이더리움은 믿음이 있다.
그렇죠. 자, 그럼 탈중앙화 월드 컴퓨터. 정말 거창하죠.
<laughs> 이름은 그냥 아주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이름이네요.
<laughs> 그럼 비트코인보다 더 훌륭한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을까? 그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사실. 이제 비트코인은 정말 그 강력한 해시 레이트를 바탕으로 이제 결과를 위변조할 수 없도록 특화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해시 레이트가 높다는 건 그만큼 사용자나 채굴자가 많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더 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더리움은 그렇게 해시 레이트가 엄청 높진 않지만 비트코인에 비해서 다양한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옛날 스타크래프트를 굉장히 많이 즐겼잖아요.
네.
근데 스타크래프트를 즐기는 애들도 있는데 use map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게임을 즐기는 사람도 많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식으로 될 거라는 말이죠.
예, 맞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군.
그리고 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은 굉장히 서로 모범적인 공생관계를 가지고 있고요. 근데 우리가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알겠는데, 그럼 왜 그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 있는 이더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알아봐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돈의 관점에서 볼 거고, 그 다음에 상품, commodity 관점에서 볼 거고, 그 다음에 에셋, 자산의 관점, 이자가 붙는 자산의 관점으로 이 세 군데로 알아볼게요.
예.
일단 먼저 이더가 돈이라면, 저는 일단 암호 화폐로 보지 않고 암호 자산으로 보는데, 일단 이더가 돈이라고 본 이유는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서 뭐 자산을 빌리거나 빌리기 위한 담보를 이더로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을 결제 수단 이런 걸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뭐 수수료 낼 때 이더로 내니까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더를 돈처럼 쓰니까 돈으로 그냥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돈이라는 게 서로 양방의 약속으로서 규정이 되는 건데 이더도 지금 뭐 이렇게 쓴다고 약속됐으면 이걸 돈으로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서로의 신뢰만 있으면 뭐든지 다 돈이 될 수 있는 거고.
맞습니다.
그리고 이 이더리움 안에 WBTC라고 이 비트코인이 DeFi를 할 수 없잖아요. 비트코인은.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더리움을 씌운 걸 이제 Wrapped 비트코인에서 WBTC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 비트코인으로 이 DeFi를 할 수 있거든요.
네.
이런 애들이 지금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 들어왔고, 그 다음에 USDT나 USDC로 대표되는 이 스테이블 코인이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 들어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transaction 일으키면서 이더의 수수료를 쓰겠죠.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네트워크 결제가 늘어나면 당연히 이더한테 호재겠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파일을 이더리움이 충분히 뺏어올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더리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더를 상품으로 보겠어요. 지금 일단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서 이더가 없으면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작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transaction이나 뭐 smart contract 다 이더리움을 써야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수수료를 이더로 내야 되기 때문이죠.
맞습니다.
그 뭐 반드시 수수료 이더로만 내야 되나? 뭐 꼭 그렇진 않을 수 있겠지만 이걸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우리가 7월에 런던 하드포크 EIP 159가 도입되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 EIP 159가 도입되면 이 수수료 중에서 일부만 이제 그 채굴자한테 가고요. 나머지는 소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디플레이션적인 성격을 좀 띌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렇죠. 만약에 이제 transaction이 너무 많아가지고 소각되는 양이 새로 발행되는 양보다 더 많다면 우리 정 팀장님 말씀대로 디플레이션 기제가 작동할 수도 있겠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EIP 159 만약에 아니고 7월에 도입이 되겠죠.
네.
도입되면은 당연히 이더의 사용과 소비를 진작시켜서 긍정적인 영향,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그러니까 7월 달에 정말 퀀텀 점프를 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겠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더를 사야 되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비트코인에 비해서 20분의 1, 뭐 18분의 1밖에 안 되는데 그때 되면 10분의 1까지 쫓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네요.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이더리움 네트워크 상에서 걷어들이는 수수료의 총합이 이더의 수요거든요.
네.
transaction 일어나는 만큼 수수료가 발생되니까 그게 수요겠죠.
그러면 transaction이 많으면 많을수록 당연히 이더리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수요가 굉장히 많고 한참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맞습니다.
가격이 떨어져서 조금 떨어졌지만 그래도 굉장히 지금 수요가 많고 이렇게 수요가 많으면 가격도 올라가겠죠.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이더리움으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게 뭐 뉴스에도 NFT 시장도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뭐 이자에 대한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렇죠. 일단 DeFi가 가장 크고요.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NFT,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 transaction이 올라가고, 만약 EIP 1559 때문에 수수료가 줄어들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뭐 USDC나 DT 같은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 트론이나 이런 다른 애들로 갔던 게 다시 되돌아오거나, 그 다음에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으로 넘어갔던 DeFi 애들이 다시 되돌아오고, 이러한 선순환 구조 때문에 가격이 더 뛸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뺏겼던 걸 다시 빼앗아 오면서 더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지표가 이제 1년 이상 들고 있는 애들을 홀더, 보관자라 그러고요.
네.
그다음에 90일 사이에 한 번이라도 transaction 했던 애들을 투기자라고 그러는데, 이 홀더의 움직임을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죠. 왜냐면은 어차피 투기자들은 나갈 애들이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뭐 긍정적인 역할을 뭐 얼만큼 미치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on-chain 데이터를 봐야 되는 거고요.
예.
이 보시면은 이더 가격이 내려갈 때 이 보관자의 공급량, 이 오래 갖고 있는 사람들이 팔거든요. 파니까 가격이 내려가겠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안 팔면 사는 거겠죠.
맞습니다.
그럼 가격이 올라가는 이런 구조가 형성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다는 소리는 그만큼 물건이 안 풀리는 거니까 물건이 안 팔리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가격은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은 코인에 대해서 이 홀더들의 이 on-chain 데이터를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on-chain 데이터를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네.
찾아보시면 그런 거 찾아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더를 이제 에셋, 자산. 저는 이 에셋 자산으로 보는데 뭐 commodity도 당연히 그렇게 보고요.
네,
지금 이번에 내년쯤에 이더리움 2.0으로 이제 전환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이제 PoW, 일단 그래픽 카드로 채굴하는 형식에서 PoS로 넘어가죠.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ESG 측면에서 좀 리스크가 좀 사라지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 환경오염으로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졌는데 PoS로 넘어가게 되면 그런 위험이 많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이때도 이더리움 가격이 또 확 오를 가능성도 또 뭐 배제할 수는 없겠네요.
그렇죠. 예. 이더는 지금 이 네트워크 담보로 이더리움 2.0이 되면은 그 staking을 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최소 수량이 이제 32개고 이 32개를 staking해서 검증자가 되면 이 수수료로 이제 이더리움을 일부 받게 돼요.
네,
보통 상품이라고 하는 거는 소비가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다음 주식은 현금 흐름을 만들고 배당을 받죠.
예,
근데 이더리움은 상품처럼 소비도 되면서 이더가 staking을 통해서 주식처럼 현금을 줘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난 둘 다.
예, 굉장히 좋은 이더고,
난 둘 다.
그리고 또 다른 관련 지표들을 몇 개 봐야 되는데, 이더리움 같은 이런 플랫폼 코인들은 이 네트워크 가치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이 활성화 주소가 중요한데, 왜냐하면 이 메칼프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메칼프의 법칙이 뭐냐면 이 세 명이서는 뭔가 이 의사소통을 이렇게 세 개밖에 못 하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네 명이 되면은 여섯 개가 되고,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훨씬 더 가치 있는 뭔가 의견 교류나 뭔가 기타 등 부가 수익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smart contract 같은 계약들이 새로운 계약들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 가치가 생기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활성화 주소가 굉장히 지금 오르고 있는 추세예요.
예.
그리고 이게 좀 더 갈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메칼프의 법칙이 상승되면 상승될수록 훨씬 더 많은 부가가치를 형성돼서 이더리움 가격의 상승에 기여하겠죠.
가속화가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리고 또 해시 레이트가 중요하죠.
예.
해시 레이트가 높아지면 보안 능력이 올라가고, 보안 능력이 올라가면 네트워크 가치가 올라가고, 그럼 당연히 그렇죠.
가격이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해시 레이트를 봐야 되고, 해시 레이트 보시면 2018년이 고점이 여기였는데 <laughs> 내려왔다가 지금 와바바바박 올라서 지금 요만큼 이번에 깔짝 떨어진 거거든요.
깔짝? 근데 깔짝이 심리적으로는 막 확 떨어졌는데.
<laughs> 예, 그렇죠.
예.
하지만 우리 채굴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기죽지 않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사실 지금 채굴자 분들이 수익이 제일 많이 나는 게 아직까지도 이더리움이라고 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을 아직 넘어서지를 못했으니까 이더리움이 지금 많이 캐는 추세인데, 그러면은 사실 캘 수 있는 게 이더리움밖에 없다는 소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더리움 가격이 계속 올라갈 것 같으니까 지금 계속 채굴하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일단 7월에 EIP 1559 도입되면 수수료로 지급되는 토큰이 소각되고, 그러면 당연히 가격이 오를 개연성이 높겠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내년 1분기에 이더리움 2.0을 업그레이드하면 투자자들은 이더를 staking하고 이자를 받듯이 이런 transaction 일으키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럼 결국 7월에도 확 뛰고 그리고 내년에도 확 뛸 것이다. 두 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야 되고, 이더리움 2.0이 확장성 문제까지 해결을 한다면 이더의 장래는 굉장히 밝아요.
네.
뭐 sharding이라든지 뭐 레이어 2 솔루션 같은 것들이 딱 도입해가지고 뭐 transaction 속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엄청 빨라지고 수수료 굉장히 싸지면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지면서 가격도 엄청나게 높아지겠죠.
네. 네. 다 어차피 해결이 된다고 그러잖아요. 거기에다가 ESG까지 만족을 하니까 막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거 뭐, 예, 공격받을 일도 없고.
이러면.
그렇기 때문에 일일 활성화 주소, 해시 레이트, 네트워크 수수료 같은 이 on-chain 지표들은 주기적으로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되고.
그러니까 on-chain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거를 뭐 자기한테 맞는 걸 선택하셔가지고 좀 주기적으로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네. 네. 그리고 제가 뭐 비트코인 설명할 때도 하겠지만 이 가상자산을 향한 전 세계 투자자들 관심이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수요가 굉장히 높아지는데 공급은 사실 비트코인 뭐 2억 2100만 개, 그 다음에 이더리움도 그렇게 급격하게 늘릴 수는 없잖아요.
네.
수요에 따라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대신에 이 수요가 가격에 반영될 수 있는 시장 인프라는 지금 이미 구축돼 있어요.
네.
이 수요가 많은 만큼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이 시장 인프라 구축됐기 때문에 계속 투자하시면 된다.
그러니까 이미 시장을 만들어줬고 이 시장 사라지지 않으니까 보시고 투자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다.
네. 그렇죠. 네.
알트보다 더 가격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죠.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저는 이 alt보다 더 높다고 생각되거든요.
솔직히 알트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도 굉장히 높으니까 변동성도 심하고, 근데 거기에 대비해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조금 안정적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도 그나마 가져갈 수 있으니까 조금 투자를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머니TV의 정팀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프로였습니다.